어, 어, 아, 요거 딱 만들어졌을 때구나. 어, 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충분해. 자, 우리가 아까 만들려고 했던 게 요 전기로, 어, 전기로. 음, 전기로를 만들어야 되고. 아, 싸우고 난 다음인가? 어, 싸웠네. 둘이 싸웠네. 어, 둘이 좀 잘 안 맞아가지고 둘이 싸우고. 관계. 어, 각별한 사이. 어, 아케미랑 각별한 사이네. 어. 음, 일단 지열 발전으로 축전지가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고, 음, 이렇게 되면 우리가 전구를, 어, 전구를 다 달아줄 수 있죠. 음, 전구를 전, 전기를 더 깔자. 어. 음. 이렇게 해서, 어, 전구를 답시다. 전구를 이렇게, 어, 집집마다 전구 하나 달아주고 화분도, 화분도 하나씩 달아줍시다. 어, 뭐 어차피 터렛 있으니까 어, 별거 없어요. 어, 여기, 여기 또 있네. 벌써 죽었어? 에이, 이렇게 허무해. 음, 좋아요. 자, 옷을 벗기자. 우리 바이올렛이가 음, 어, 털모자 쓰고 바지 입고, 어, 옷 입고, 어, 됐어요. 우리 얘가, 얘가 자꾸 옷 없다고 막 뭐라 그랬거든. 이렇게 하고 시체를 음, 또 묻고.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 계획서. 어, 커다란 파편에서 금속 추출. 음, 우리 요리, 요리 왜 안 해? 요리. 음. 우리 요리 많은데 왜 생고기를 먹지 애들이? 음, 애들 생고기를 먹어요. 누가 여기 피 좀 치워라. 어. 어, 연구. 아, 기계 가공, 복합 분석기. 복합 분석기. 됐어, 됐어. 여기 전기 켜도 돼. 어, 전기 켜도 돼.
음, 됐다. 이제 우리가 전기가 남아 돌기 때문에 축전지를 한 두 개 정도 더 설치하고. 아! 왜? 얘들아! 얘들아! 비상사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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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감자, 감자, 감자. 어, 됐다, 됐다. 어, 게이득. 전선이 끊어졌으니까 전선 좀. 어, 다행입니다. 다행히 낮이라서, 어, 낮에 일어난 거라서 다행이네요. 합선인가? 너무 많이 연결했나? 전선 하나에? 음. 전선 하나에 너무 많이 연결했나? 아, 전기! 전기 다 날아갔어. 축전지. 하지만 예, 지열 발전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음. 어, 좋습니다. 강철 사백 개. 아, 여기 component가 좀 없다. 음, 뭐 기계 이런 거 지으려면 component가 좀 필요한데. 아, 우리 채굴, 채굴. 어, 우리 채굴 좀 해야 되거든요. 음. 됐어요. 채굴 좀 해, 이제. 어, 이번에는 그래도 좀 오래 살고 있다. 다섯 마리, 그죠? 어. 다섯 명으로 꽤 오래 살고 있어요. 창고를 하나 더 증축을 할까? 아, 요 안으로 팔면 되겠다. 어. 요 안으로 해가지고 팝시다. 좀 넓혀가지고. 좀 넓히면 되잖아. 그지? 라쿤 죽었다. 이게 뭐야, 쿠거. 쿠거 뭐야? 어, 건드리 마. 그냥 뭐 라쿤 어차피 우리 친구 아니니까 괜찮아요. 갑자기 우리 팀 된 거니까 괜찮아, 괜찮아. 어, 연구는 깨알같이 잘 되고 있고. 이번엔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음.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지금. 굉장히 안정적이고. 음, 다 자, 빨리 자. 어. 한 두 명만 더 있으면 좋겠다. 어. 딱 두 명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음, 이렇게. 아, 딱 두 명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어떡하지? 왜, 왜, 안 돼! 안 돼! 지열발전!
얘들아, 일어나! 어, 얘들아, 일어나. 일어나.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 돼! 아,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와, 다행이다. 어. 지열발전 터질 뻔했다. 허물라카! 어. 수프, 강철, 어, 파편, 좋아요. 거북이, 거북이 필요 없어. 뭐해? 화재! 야, 여기 왜, 왜 자꾸 화재가 일어나? 어, 얘들아. 하던 일 멈추고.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야, 문이 있으면 안 되나? 어, 열어놔, 열어놔. 문이 있으면 안 되나? 왜 자꾸 불이, 불이 나? 음, 크로이오 콤보 오르바. 화재 발생! 아니, 여기 화재가 왜 이렇게 많이 발생해? 해체해, 해체. 문, 문이 뭔가 이상해. 음. 이게 전선 있는 곳에 문이 있으면 안 되나봐. 그지? 음. 전선 있는 곳에 문이 있으면 안 되나봐. 음. 보관. 모두 제거한 다음에 무기 의류. 음. 이쪽은 모두 제거한 다음에 물건. 이쪽은 모두 제거한 다음에 자원, 어, 폐기물 body parts. 아, 폐기물 빼. 폐기물 빼. 어, 됐지? 아, 물건이 없네, 물건. 물건. 어, 아, 물건 있는데? 무기 의류, body parts. 어, 어, 물건은 빼도 되겠다. 왜, 왜, 뭐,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괜찮아. 우리 뭐 터렛 있으니까. 응, 괜찮아, 괜찮아. 어, 잘, 잘 싸운다. 음. 아, 요 친구 좀 탐나는데? 요리의 재배. 어, 맞췄다, 맞췄다. 나이스. 아, 우리 수리도 좀 해야 되겠다.
어, 밤 열 시에 쳐들어와가지고 이거, 어, 귀찮게. 아, 네, 다 깨워. 어, 이렇게 된 이상 다 깨워. 가자, 얘들아. 얘들아, 출동이다. 음, 여기 살짝 모였다가, 어, 집결 한번 했다가. 어, 밤 열 시에 깨워서 미안하다, 얘들아. 가자! 공격! 야, 이거 어디다 쏘냐? 아, 공격, 공격! 아, 죽었다! 야! 야, 두 명이나 죽었어! 아, 포획. 아, 이럴수가. 아, 이럴수가. 아, 억울하다. 아, 두 명이나 죽었어. 아, 그럼 고작 요런 애 한 명 잡고 쓸모도 없어. 아, 어떡해. 젠장. 안되겠다. 포탑. 포탑 한 오십 개 설치해. 어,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억울하다. 젠장. 젠장. 망했어. 아, 어, 어, 아, 이번에 다섯 개, 어, 다섯 명 잘 버텼는데. 아, 이렇게 두 명이나 죽나? 어, 늘어나는 무덤. 아, 진짜. 어, 억울하구만. 아, 방이 비었다. 방이 비었어. 어, 주인이 없다. 억울하다. 아, 나 얘부터 살리고 보자. 음, 식중독, 총상.
총상. 어, 빌. 이 친구 부상 좀, 어, 어떻게 해줘야 되겠는데? 아, 일손이 딸린다. 또 큰일 났다. 어떡하죠? 여러분들? 어, 다친 와중에도 지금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는 이 정신파동, 동물 광, 광란. 아, 이거 세이브 불러오는 거 못하게 하는 모드라서, 음, 불러오지도 못합니다. 우리 망했어요. 어, 전기로 고장. 아, 요거? 아, 요거야 뭐. 어, 빌씨가 또 잘, 어, 아, 아, 우리 아담, 아담씨가 그래도 또 수리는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음, 좋습니다. 자러 가세요. 아, 억울해. 얘는 왜 뭔데? 뭔데 들어와 자는 거야? 어, 우리 팀이야? 음, 너 우리 팀이야? 일단 얘를, 어, 얘를 일단 우리 팀으로 만들어야 돼. 감염 심각함. 고쳐야 되는데 감염. 어, 약 좀 줘라, 약. 어, 연구됐고. 지체 화장. 수경재배. 화재 진압. 박격포. 박격포? 아, 나 복합 분석기 먼저 짓자. 어. 어딨지? 음. 어, 복합 분석기. 아, 금? 금 뭐야, 금. 왜, 왜? 야, 너 또 왜 죽었어? 아, 억울하다. 아, 억울하다. 아. 젠장!
어, 피나 청소하자. 청소나 해, 청소. 자, 돌아가. 아, 젠장. 둘밖에 안 남았, 둘밖에 안 남았어. 아, 아, 억울하다, 억울해. 음, 이제 일손이 없다. 둘, 둘밖에 없어가지고 재배도 해야 되고 번개치고, 음, 난리 났네요. 보호해, 보호해. 어, 우리 한 명 늘었다, 한 명 늘었다. 어, 게이득, 게이득. 하지만 이제 습격을, 음, 습격을 당하는데, 어, 일단은 포탑을, 어, 하나 더 만듭시다, 이쪽에. 빨리 건설, 건설. 어, 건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 때려 눕혀. 아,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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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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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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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감자, 수감자, 여기 수감자. 우리 빈방 많아, 빈방 많아. 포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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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획. 우리 빈방 많아. 포획해, 포획해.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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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포획. 야, 너 그 재배할 때가 아니야. 빨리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어, 좋아. 우리 두 명 늘었다. 게이득. 어, 아담! 아담, 안 돼! 죽지 마! 피해. 어, 좌우 무빙, 좌우 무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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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얘 죽여, 죽여, 죽여. 야, 사격! 못 도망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죽었네. 아, 아쉽다. 음, 아쉽다, 아쉽다. 어쨌든 한 명 포획했어요. 어, 게이득. 음, 그러면 이제, 어, 얘하고 얘만 우리 팀으로 만들면 다시 다섯 명이야. 어, 어, 할만해, 할만해. 괜찮아, 괜찮아. 음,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음, 어, 일단 건설하고 시체 좀 묻어줍시다. 어, 죽은 친구들.
좋아, 좋아. 어, 몽둥이 하나 들고 있어. 아, 투창 들고 있어, 투창. 어, 사격 기술 높아요. 음, 그 다음에, 어, 무덤 몇 개 더 만들고, 한 두 개 정도. 어, 됐어, 됐어, 됐어. Good, good. 어, 좋습니다. 어, 우리 포탑, 포탑 막 설치해, 그냥. 전기도 많은데. 어. 됐어, 됐어. 어, 할만해, 할만해. 친구도, 어, 포섭해. 어, 포섭, 포섭 난이도 육십삼 퍼센트. 좋아요. 포섭 난이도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면 어렵다는 거야, 쉽다는 거야? 어렵다는 거지? 그지? 응, 어렵다는 거겠지? 아, 빨리 포섭해. 아, 포섭 좀 당해주지. 어. 어, 시체 좀 묻어라, 친구들아. 아, 연구, 수경재배. 아, 진짜 사람 없는 게 너무 뼈아프다. 어. 아유, 세 명이나 죽었어, 세 명이나. 응, 뼈아프다, 뼈아파. 비리, 비리 정신을 놓았다. 음. 친구가 두 명 죽어가지고, 이 우주를, 우주를 원망하고 있다. 우주를 원망하고 있어. 이 우주는 잘못됐어. 음. 음, 일단 시체 좀 묻어주고. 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이 세 명 시체를 다 묻어버리다니. 아, 슬픕니다. 어, 이 친구를 일단은 데리고 와야 되는데, 어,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어, 얘는 지금 스트레스 지금 난리 났다, 지금. 어떡하냐? 음. 환경이, 환경이 지금 난리 났어. 이 안에 뭐 만들어줘야 되나? 나 불이라도 켜주자, 그럼. 어. 어, 화분하고, 어, 불이라도 하나 만들어주자. 의자. 의자라도 하나 만들어주자. 어, 의자. 됐지?
방문객들. 이 친구한테는 뭐 살 게 없어. 어. 뭘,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어, 일단 거래. 아, 봅시다. 아, 너 몽둥이 이런 거 팔고, 어, 대리석 몽둥이 들고 있자. 플라스틱, 플라스틸 창, 생약. 어, 생약 네 개 사고. 커런트. 아, 뭐 장궁 필요 없지. 어, 장궁 필요 없고. 아, 장궁? 장궁은 들고 있자. 어, 됐다. 아, 세 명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다. 어. 세 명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 음, 다섯 명이서 하던 일을 세 명이서 하려니까 억울합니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일단 빨리 우리 얘를, 얘를 빨리 우리 팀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 우리 편 오질 않네. 어, 나름, 나름 지금, 어, 어, 빌이랑, 빌이랑 지금, 어, 완전 상, 상태 좋은데, 어, 관계 완전 좋은데, 지금. 음, 일로 와봐요. 어, 일로 와봐. 야, 어, 청소, 청소 못합니까? 어, 청소. 청소, 청소, 청소. 어, 보섭! 아, 보섭 됐다! 보섭 됐다, 보섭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올리. 파티! 파티, 파티! 파티, 파티. 그냥 이렇게 파, 파티 하는 거야, 그냥? 파티 하고 있는 거야? 어, 사교 활동 중. 어, 파티. 에브리바디. 어, 좋아. 아, 이렇게, 어, 다 즐거워하네. 어, 즐거워하네요. 어, 파티 한다, 파티. <coughs> 아, 다행이다, 그래도. 어, 이제 사람이 한 명 늘었네요. 음. 얘는 뭐 잘해? 건설. 어. 건설 수리. 어, 운반하고, 이 친구는 연구 일 순위 하고, 음. 어, 수리. 수리는 이 순위. 건설. 아담이 건설을 잘해. 어.
아, 이 친구가 좀 뭔가, 어, 쓸데가 없다. 응, 됐어, 됐어. 그래도 이제 네 명 됐다. 그래, 다행히. 어, 다행히 네 명 됐고. 또 갑시다. 그 다음에 채굴을 좀 더 해야 되는데, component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 component가 없거든요. 그 다음 아까 어디 금이 있었는데, 금. 음. 어, 여기 있다, 금. 어, 금 캐자, 금. 금 가지고 아까 무슨 분석기 만들 수 있었거든요. 그죠? 어, 강철은 뭐 칠백 개면 아직 있으니까, 어, 압축된, 압축된 기계, 요게 이제 component인데, 압축된 플라스틸, 음, 요런 거 다 캡시다. 사냥꾼, 격투, 격투니까 대리석 몽둥이 이거 있거든요. 어, 대리석 몽둥이. 됐다, 됐다. 어, 다시 평화로워졌다. 네 명 되니까 좀 살만하네요. 그죠? 음. 뭐 이 친구들 와봐야, 와봤자지. 어. 아, 요 친구 좀 탐나네요. 어. 둘 다 좀 탐난다. 척탄병. 우와, 술탄 던, 불 던진다. 야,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좀 약간 위험한데요? 야, 이거 누가 좀 건설 좀 해라. 음, 누가 이거 좀 만들어라, 이거. 아, component가 없구나. 아, component가 없어가지고. 야, 막 수류탄 던져가지고 불나고 지금 난리 났는데 어떡하지? 어, 약간, 아, 불안합니다. 아, 불안하고 저장 안 되고. 아, 난리 났어요 지금. 어, 그냥 이러다가 타 죽었으면 좋겠다. 어, 어, 오다가 그냥 타 죽었으면 좋겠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은 우리 제일 마지막에 들어온 친구로 앞에서 좀 어그로를 끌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음. 어딨어, 어딨어. 어, 아직 안 올라오네, 다행히. 음.
어, 일단은 지금 사격술이 좀 엉망이기 때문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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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담 집으로 들어가. 어, 빨리 집으로 들어가. 얘들아, 어, 지금 일할 때가 아니야. 집으로 들어가. 응. 야, 너 들어가. 어, 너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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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일단은 어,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제일 건강해 보이거든요. 음. 이 친구가 제일 건강해 보이기 때문에 살짝 이쪽으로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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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서 살짝 어그로 끌어. 어, 벽 뒤에 숨어가지고. 아! 아! 메이데이 메이데이! 화재 화재 진압 화재 진압.